이트가 네가 이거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어. 내가 이걸로 갈까?
어.
이 총 못 바꾸나요? 잘 맞아요? 저 한 번만 다시 올려주시면 안 돼요?
야, 너 뭐 총 잘 쐈다며.
아니, 한번 해봐. 아니, 이게.
야, 총 잘 쐈다며.
아니, 잠깐만.
야, 려욱아, 야.
첫 번째 잘해야
내,
야, 너 뻥 쳤냐?
돼.
야. 내 총이 아니야.
야, 야.
아, 나 자존심 한 번만 하면 안 돼?
아, 그래?
안 돼.
야, 우리 한 번 더 보자.
한 번만 더.
그래, 열 번 하니까.
어. 아, 한 번만 더.
그럼 너 일 번.
내 잘.
려욱아, 지금 내가 보니까 너 이게 견착을 한 다음에 너가 지금 눈이 여기 있단 말이야.
이게, 예. 어.
그러면 당연히 조준, 조준점이 안 돼.
여기 가까이 와야 돼요, 그리고.
그러면은 이걸 내려놓은 다음에 이 눈이랑 여기, 여기 조, 가, 가점자 있지?
야, 너 특급이라며.
최대한 붙여줘야 돼.
여기다 올, 얘가 어디다 오른쪽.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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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래야 조준이 안 움직여. 됐어?
오케이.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오케이.
불안한데?
려욱아, 가까운 거부터, 가까운 거부터.
이거 올라올 때 눌러야겠다.
야, 려욱아, 여기 바로 앞에 있는 거부터 해.
야, 바로 앞에.
야, 이 바닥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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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야, 야, 바로 앞에. 야.
여기, 여기.
어, 바로 앞에.
그렇지.
야, 무리, 무리할 필요 없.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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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바로 앞에.
그렇지.
야, 무리, 무리할 필요 없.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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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바닥이야, 바닥. 바닥이야, 바닥.
어, 바닥에 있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삼 번 예진아. 야, 나 소리 질러줘.
알았어, 알았어.
그냥 퍼, 그냥 풀면 돼, 이걸. 그냥 풀면 돼, 그냥 풀면 돼.
어!
됐어, 됐어, 됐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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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너 넣는 순간 나도 넣어야겠다.
아. 그렇지, 잘하고 있어.
아, 이거. 아이고.
야, 탁, 탁, 맞춰. 그렇지. 그렇지. 맞춰. 그렇지. 그렇지. 자, 자, 틀린 오케이, 오케이.
자, 시작, 시작. 야, 돈 놓고 있었어야지.
그래, 눌러, 눌러.
야, 이번 할 수 있겠다. 오케이.
좋아.
어, 뭐야?
아니야, 아니야, 천천히, 천천히. 시간 많아, 시간 많아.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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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천천히, 시간 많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한 번만 이기면 되지. 좋아, 좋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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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 이게.
야, 십삼 콤보, 십삼 콤보.
너 하고 있어.
아, 야, 필살기를 끝내버린다.
아, 여기, 오케이, 오케이.
야, 좋아, 됐어. 야, 좋아, 됐어.
오케이, 오케이.
됐어. 오케이. 됐어.
오케이.
됐어. 오케이. 됐어.
오, 우리 빠른데?
야, 빨리, 빨리, 빨리.
빨라, 빨라, 빨라.
오케이, 오케이.
야, 보여줘, 형, 보여줘. 형, 댄스 신동 보여줘.
그렇지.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가, 가, 빨리. 야, 야, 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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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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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팅 세팅 세팅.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야, 위에, 위에, 위에 올라가, 위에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야, 형, 돈, 돈 잘 넣어야 돼. 돈 잘 넣어야 돼.
네, 나 얼굴.
형,
아, 천천히, 천천히.
형, 돈을 잘 넣어야 돼.
아! 야, 거기야 그쪽으로 넣으면 안 돼. 그쪽으로.
아니야, 야, 미리 넣어놨어.
어, 그렇게, 그렇게 넣어야 돼. 맞아.
그림이 위에.
맞아, 그렇게 넣어야 돼. 맞아, 그렇게 넣어야 돼.
아!
아니, 왜 안 들어가, 돈이?
야, 이거 형, 내가 얘기했잖아, 형.
돈이 계속 나오는데, 이거? 야, 이거 미리 넣어놔야 돼.
형 얘기했잖아.
아니, 돈 넣는 게
형, 내가 얘기했잖아. 이게 돈 넣는 게 이거는 승부야.
형.